Active bleeding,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피가 계속 막 북컥북컥 나와요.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잇몸한테 좀 너무한 거다. 정확히 하고 좋은 결과를 보장하면서도 빨리 하려면,
원장님, 치과에도 전신마취랑 수면마취가 있더라고요.
네.
두 마취의 차이점이 뭐예요?
전신마취와 수면마취. 사실 전신마취를 경험하기는 쉽지가 않죠. 평생 살면서 전신마취 한 번만 경험하는 것도 드문 일인데 전신마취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긴 합니다. 먼저 수면마취 설명을 드리면, 치과에서 하는 수면마취라는 것은 보통 의식하 진정법을 얘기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큰 소리로 계속 얘기를 하면 어느 정도는 알아들으세요. 자고 있는 거죠. 수면을 하는데 수술은 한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사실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호흡을 그냥 자가호흡을 진행하면서 하느냐, 아니면은 전신마취를 하면서 따로 이제 코로 줄을 넣어서 호흡을 따로 잡느냐, 뭐 이런 것일 텐데, 수면마취로 보통의 경우는 다 이루어집니다. 웬만하면 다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그 약물에 저항이 있으신 분도 있어요. 두 번째는 굉장히 큰 수술을 하는 경우는 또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전신마취를 하는 경우가 있죠. 내지는 이제 행동 컨트롤이 아예 안 되는 분들, 정신적인 장애를 가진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전신마취를 하게 되고, 보통의 전신마취는 일반 로컬 병원에서는 불가능하고요. 거의 웬만한 경우는 다 수면마취 선에서 치료가 이루어지게 되죠.
혹시 몇 개 이상 치료를 했을 때 전신마취를 하고 그 이하일 때는 뭐 수면마취로 이루어진다 하는 기준이 있나요?
아니요. 그 임플란트 개수로 정해지진 않습니다. 저는 이가 하나도 없으신 분을 다 할 때도 수면 마취로 다 해냈기 때문에 굳이 개수가 많다고 해서 꼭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이런 것은 없어요.
수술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릴까요?
이건 좀 천차만별인데 케이스 따라 다르거든요. 제가 이제 오랜 기간 수술을 해오면서 경험이 쌓이면 수술 시간도 줄어드는 건 당연한데, 이게 어느 정도는 줄어드는 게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누구든 오래 수술을 받고 싶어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빠르게 끝내길 원하는데 또 빠르다고 해서 대충 하면 안 되겠죠. 정확히 하고 좋은 결과를 보장하면서도 빨리 하려면 준비할 게 꽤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 시간은 정말 케이스마다 천차만별이고, 심한 뼈 이식이 들어가거나 힘든 수술이 예상될 경우에는 당연히 기하급수적으로 시간이 늘어납니다만, 제가 주장하는 것은 잇몸을 절개를 넣고 활짝 잇몸을 열어서 수술을 하면 수술 자체는 좀 편한 점이 있어요. 왜냐면 내 시야에 다 뼈가 보이니까. 다만 시간은 더 오래 걸리죠. 잇몸을 열 때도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면서도 힘도 많이 들어가고 거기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비되거든요. 꼬맬 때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무절개 수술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지만, 특별히 또 하나의 큰 이득은 수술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돼서 환자분들이 입 벌리고 힘들게 오래 수술을 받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그래서 제가 무절개 수술을 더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사실 하나당 한 빨리 끝나면 5분도 안 걸리거든요. 놀랍죠? 그렇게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짧은 시간이네요.
네네.
그럼 혹시 수면 임플란트 수술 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수면 임플란트는 전신마취와는 다르게 위내시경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내시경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 정도의 로드로 지켜주시면 돼서 특별히 주의사항은 없고요. 전날 무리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한 8시간 정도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약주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차를 몰고 오거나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좋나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분이 동반하시는 게 좋아요. 안전하고 운전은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수술 후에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임플란트를 식립한 후에 그 부분에서 피가 계속 난대요. 그럼 병원에 다시 찾아가야 할까요?
출혈 이슈는 수술 후에 어느 정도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는데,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일반적인 혈압약 외에도 피가 굳는 거를 막는 약을 먹겠죠. 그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이제 약을 끊기를 권유를 드리죠. 근데 굉장히 장기 복용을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끊었다 하더라도 그 성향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남아있으면 좀 더 출혈 이슈가 잘 생기고, 절개를 크게 넣고 가까이에 혈관이 있다거나 아니면 염증 소견이 심한 곳에서 출혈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수술을 잘 끝내놓다 하더라도 이제 나오죠. Active bleeding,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피가 계속 막 북컥북컥 나와요. 이건 사실 안 돼요. 지혈법의 제일 중요한 것은 압박 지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수술이 끝나면 보통의 경우에는 거즈를 물려드릴 거예요. 그 거즈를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무시면 이게 압박이 되면서 지혈이 되거든요. 병원에서 물고 몇 시간 계세요라는 걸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것만 지켜주셔도 별일이 없을 거고, 조금씩 조금씩 스며 나오는 그런 출혈은 병원에서 또 추가 거즈를 챙겨드리거든요. 그 거즈를 또 다시 무시면 웬만하면 다 지혈이 됩니다. 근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계속 막 피가 막 나온다던가 이러면은 바로 수술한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일이 안 생기려면 그 방법 중에 최고의 방법은 무절개 수술법이거든요. 잇몸을 열지 않고 수술을 하면 아무래도 출혈이 덜 발생할 수밖에 없고 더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피나는 거에 대해서는 거의 진료하면서 스트레스가 없어요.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혀가 아프고 화끈거린다는 분이 계세요. 이건 해결 방법이 따로 있나요?
일단은요, 보통의 경우에 기다리시면 낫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수술 후에 혀가 불편하신 거는 수술 중에 혀를 자꾸 저희가 잡아서 그래요. 저희는 혀를 이렇게 어떻게든 잡아야 다치니까. 치과 수술 기구 중에 날카로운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혀가 갑자기 막 그 수술 기구 쪽으로 와버리면 다치니까 어떻게든 환자분을 보호하기 위해 저희가 이제 가리거든요. 그 과정에서 혀가 계속 자극을 받잖아요. 그것 때문에 불편하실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낫습니다.
그럼 혹시 임플란트가 빠지는 경우도 생기나요?
임플란트가 빠진다는 건 정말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는데, 보통 수술을 하고 healing abutment라고 하는 그 기둥을 바로 다는 경우가 요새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임플란트가 아주 짱짱하게 심겼을 때는 이 기둥을 꽉 잠글 수도 있는데 이게 너무 좀 불안불안한 거예요. 그럴 때 잠궜을 땐 약간 약하게 잠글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강한 힘으로 얘를 조여버리면 얘가 돌까봐.
그럴 때 얼마 시간이 흐르다가 이거 조금씩 밀려나오면서 이게 기둥이 쑥 빠질 수도 있어요. 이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다시 가셔서 끼시면 됩니다. 다시 끼시면 끝나는데 이 심어놓은 이게 빠지면은 그건 이제 문제가 되죠. 만약에 식립한 지 한 달 이내로 얘가 그냥 쑥 빠졌다 그러면은 사실 이 골 유착이 실패를 한 건데 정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뼈가 너무 없는 경우에 굉장히 어려운 수술을 하셨다거나 수술하고 나서 뭔가 어떤 이유에서건 간에 재감염이 이루어졌다던가 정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은 치과의사의 몫이고, 단순히 임플란트가 빠지는 경우를 물어보셨으니 치아가 올라가고 한참 쓰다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위에 머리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흔들림을 먼저 느껴요. 그때 얼른 오셔서 쪼으셔야 돼. 그걸 안 쪼우고 계속 방치를 하다가 빠지는 경우까지 가면은 구성품 중에 일부가 그 내부에 심어놓은 거에 박혀버려서 부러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럼 그걸 빼는 게 사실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저는 쉬운데. <laughs> 그러니까 그렇기 전에 흔들릴 때 빨리 가셔서 조치하시는 게 훨씬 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정기적으로 체크를 꾸준히 해주는 게 제일 좋겠네요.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네.
임플란트 후에 피해야 하는 음식이 있나요?
사실 큰 상관은 없어요. 큰 상관없는데 수술한 날 내지는 한 1, 2주 이내로 너무나 뜨거운 걸 드신다던가 아니면 굉장히 맵고 자극적인 걸 드신다던가 이러면 사실 잇몸으로서는 되게 원망스럽겠죠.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잇몸한테 좀 너무한 거다 그런 생각이 드는 음식만 좀 피해 주시면 되고요. 딱히 음식의 종류에서 피해야 하실 거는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 너무 맵고 자극적이고 너무 뜨거운 거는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혹시 특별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수술 후에?
제일 중요한 거는 혈병 유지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를 오늘 뺐어요. 근데 오늘 바로 심었어. 근데 임플란트가 자연치의 크기보다는 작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빈 공간이 생기죠. 그 빈 공간에 뼈 이식을 하건 뭘 하건 한 다음에 상방에 잇몸도 뻥 뚫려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를 어떻게든 보호를 하는 뭔가로 채워줘야 되겠죠. 그게 뭐냐면 피거든요. 피가 거기에 잘 굳어야 돼요. 근데 그게 개중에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겠죠. 왜 빠져나가냐면 흡연을 하면은 흡연 그 연기 자체의 해악도 있습니다만 흡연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빨게 되잖아요. 이걸 우리가 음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어떤 액션이랑 똑같으냐면 여러분 음료 마실 때 빨대 쓰시는 거, 이러면은 입안에 음압이 걸려요. 그러면은 그 혈병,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중요한 피떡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사랑니 발치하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피가 잘 굳고 힐링이 잘 되면 기가 막히게 빨리 나을 수 있는데 피가 안 차버리면 골치 아픈 일이 생겨요. 임플란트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안 나오게 해야 되니까 음압을 걸면 안 되겠죠. 과도한 가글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빨대 쓰시지 말고 담배 피는 액션 같은 그런 음압 걸리는 일은 없어야겠고, 약간은 좀 조심해 주셔야겠죠. 음식물 씹을 때도 뭐 크게 닿지 않도록. 주의사항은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흡연을 좋아하시고 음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언제부터 가능할지.
힘들게 힘들게 수술하는 경우에는 부어요. 그리고 멍이 들어요. 그럴 가능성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이 수술이에요. 저 워터픽 정말 좋아하거든요. 워터픽 신봉자예요. 여러분 임시치아 빠졌다고 치과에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